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0 타경 50,026호 서울특별시 마포구 성산동 591-6 상암퍼스티지 더올림 오피스텔 1층 제104호 전용면적 44.7평, 대지권 10.97평의 상가 점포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15억 원이고 도래하는 7월 12일 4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51%인 7억 6,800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성산동 마포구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상업 및 주상용 건물, 근린생활시설, 아파트 단지, 자동차 관련 시설, 관공서, 공원 등이 혼재되어 형성된 후면상가지대이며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한 도로가 개설되어 차량 출입이 편리하며 대중교통수단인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6호선 마포구청역까지 도보로 각각 2에서 3분 소요되므로 대중교통 이용 편의도는 양호합니다. 본건은 2018년 11월 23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 12층 건물 내 1층 제104호로서 외벽은 치장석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내부 인테리어 마감으로 현황은 보통이고 설비 내역은 공용위생 설비, 화재 탐지 설비, 승강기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경락 후 미납 관리비 중 공용 부분을 인수할 수 있으므로 사전에 확인 바랍니다. 본건은 세장형의 토지 위에 오피스텔, 근린생활시설권 부지지상 상암퍼스티지 더올림 오피스텔 1층 상가 점포 전용면적 44.7평, 대지권 10.97평이며 매수 신청 보증금은 최저매각금액의 20%임을 참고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